Hello, how are you?
Good, yourself?
Good, thank you.
Can I grab this bag, please?
Yeah, sure. $19.80. Just on the side, please. Do you want the receipt?
Nah, it's fine, thank you.
Hello. Just this one?
Yep.
$9. Thank you. You can also grab salad sauce over there for free.
Oh, yeah. Okay. Will do.
Do you want the receipt?
No, it's all right.
All good.
Thank you.
Thank you. Next, please. Hello.
So 3 please.
Yeah, 10.50. Thank you. Just on the side. You want the receipt? All good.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Chicken omelette is ready. Excuse me. Here you are. <laughs> Thank you. Hello.
Hi.
Just this one?
Yeah.
Yeah, $4 for today.
Actually, can I get a miso soup?
Yeah, sure. Miso soup is $2, so $6.
Yeah.
알바 끝나고 지금 센트럴 마켓에 왔어요. 과일 좀 사가려고요. 아, 없어. 이것도 없어. 이것도 없어. 바나나가 키로에 1.79. 방울토마토 하나에 2불인데. 살까 말까? 여기다가 담아야.
Snowing in like Queensland.
저번 영상에 그 호주 간식 맛있는 거 추천해달라고 댓글 달렸어가지고 맛있는 거 몇 개 보여드릴게요. 사진은 안 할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다이제 얇은 버전? 그런 건데 이것도 가끔 2분의 1 세일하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맛있고 이거 통밀 크래커. 이거에다가 땅콩버터를 발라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 그치만 엄청나게 살이 찐다는 거. 엄마 엄마 엄마. 세상에. 아싸. 그래놀라 세일에 이거 원래 사고 싶었었던 건데 예전부터 low sugar 그래놀라 이거 사야지. 여기는 완전 마의 구간입니다. 완전 꽉 깔려있어요. 이거 때문에 진짜 살쪄. 요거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 이것도 맛있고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봤는데 이거 치킨 맛있고 이거 치즈 onion도 맛있고 요거 치킨도 맛있고 이거 바베큐도 맛있고 그리고 저기 지금 얼마 안 남은 저 mac and cheese도 맛있고 근데 이거 오리지널은 너무 짜요. Sea salt 맛 오리지널은 너무 짜고 요거 나초 이건 저렴한 나초 요것도 이거 맛있고 엄청 짠데 맛있어요. 그래도 도리토스 당연히 맛있고 이걸 다 먹어봤다는 게 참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이거 내가 먹어봤나? 안 먹어본 것 같아. 먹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아직 안 먹어봤어요. 이건 다음에 먹어봐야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완전 콘프레이트 같은 건데 엄청 달고 인간 사료 진짜. 이거는 사놓으면 안 돼요. 이거 사놓으면은 그냥 진짜 있는 대로 다 먹으니까.
If you have a Flybuys card, please scan at any time.
무거워. 힘들어. 배고파. 오, 하늘이 예뻐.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 아까 센트럴 마켓에서 이렇게
엄청나게 큰 양상추랑 양파 하나랑 토마토, 방울토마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그냥 조금씩 조금씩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냥 포도 한 송이? 손바닥만한 거? 이거 조그만 거 사고 바나나도 따로따로 살 수 있으니까 3개 샀어요. 그리고 비닐을 너무 낭비했네. 그냥 하나에 담을 걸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총 $6.35. 이 정도면 5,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샀어요. 산 건가? 사실 한국에서는 제가 이렇게 사질 않으니까 비교할 수가 없긴 한데, 무튼 이렇게 샀고, 짜잔! 이거는 새우튀김 아보카도 롤. 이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지금 7시. 겨울 되니까 추워가지고 더 나오기 싫어가지고 너무 추워. 일교차가 정말 심하네요. 운동하기 막상 가면 괜찮긴 한데 항상 운동하러 일어나서 가는 게 진짜 제일 힘든 것 같아요.